제가 살아오면서 스스로에 대해 알게 된 한 가지는 제가 감정을 느끼거나 표현하거나 이해하는데 평균보다 못한 감정지능이 낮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무감정하다는 게 아니라 남들보다 떨어지는 정도로 말입니다. 여기에는 이성을 기준으로 판단하려는 제 태도의 영향도 크겠죠. 도대체 왜 많은 현자들과 과학자들이 사랑이 위대하다 했는지 이성으로만 판단하려는 감정지능이 좀 떨어지는 제가 얘기해보려 합니다. 어느 티비 프로그램에서 김상욱 물리학 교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은 상전이다. 이 한 문장으로 사실 설명은 끝나는 것이지만 그 기반이 되는 경험이나 지식이 없이는 그냥 있어 보이는 말이구나 하고 끝이 날 수도 있기에 풀어서 얘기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자주 듣는 얘기 중 하나가 있습니다. 사람은 고쳐 쓰는 것이 아니다. 사람은 안 변한다. 이런 얘기 말입니다. 분명 과거를 돌아보자면 스스로 아주 많이 변한 사람도 존재하고 주변에도 완전히 변한 사람들이 존재하기는 하는데 맞는 말일까요? 물론 세상의 많은 일들에 이건 이렇다라는 답을 내리는 것은 세상을 사는 쉬운 길이긴 해도 정답은 아니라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그러니 아주 소수의 사람만이 변한다라고 간단히 답을 내는 건 우리 스타일이 아니니 더 자세히 그 원인을 얘기해보려 합니다. 실제로 살다 보면 사람만큼 변하지 않는 것이 없어 보이기는 합니다. 우리는 의자를 책상으로 바꾸거나 바위를 물로 바꾸려는 짓은 하지 않기에 에너지 낭비가 없지만 사람에게는 변하리라는 기대감에서인지 스스로 답답해서인지 많은 말을 쏟아내고 지혜를 전달하려 해도 변하지 않으니 정말 답답해 속이 터질 지경입니다. 일부는 아주 이성적인 판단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서 어떤 행동에 대한 제시를 했을 때 인정하면서 변하려 노력하는 사람들도 있긴 합니다만 대다수는 그 자리에서 아 그렇구나 하거나 얘기를 듣지도 않는 경우가 대부분일 것입니다. 답답한 얘기는 일단 미루고, 그리고 또 살면서 종종 접하게 되는 얘기 중에는 치료약이 없는 희귀병의 자식을 위해 온갖 노력을 다해 약을 개발하게 되는 이야기라던가 자신의 목숨을 바쳐서라도 자기 반려자나 자기 가족을 위해 희생하는 이야기, 아픈 반려자를 위해 장기를 기증하는 이야기, 불가능에 가까운 가능성을 성공으로 만들어내는 사람들, 또는 주인을 위해 목숨을 바친 강아지 이야기 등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에도 내 목숨보다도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의 안녕이 더 우선인 사람도 분명 존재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게 여러분이라면 흔치 않은 경험을 하는 소수의 행운아이기도 할 것이고요. 그렇습니다. 방금 예시의 공통점은 모두 사랑입니다. 생명이라면 누구라도 자기 자신의 안위가 우선으로 설계되어 있을 텐데도 타인을 위한 자발적 희생이 가능하게 하는 힘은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스스로 근본부터 변하게 할 수 있는 것과 불가능이라고 판단되는 것도 지치지 않고 도전해서 성공시킬 수 있는 방법은 사랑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 사랑의 대상이 타인이 되었을 때는 그 사람에게 맞춰지며 변하게 될 것이고 내가 이해하지 못하던 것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되어가며 그 사랑의 대상이 자신이 되었을 때는 지금 즐겁자고 몸에 안 좋은 것을 무턱대고 먹어대며 그냥 노는 것이 아닌 미래의 나를 위해 지금의 고통을 받아들이고 희생하며 운동을 하고 공부를 하고 아쉽지만 일찍 잠에 들고 그 사랑이 과학이나 진리 또는 예술 같은 것이라 한다면 지치지 않고 끝까지 해내어 그 분야의 발전을 이루어 내고 나는 모습을 보이겠지요. 사람은 변하지 않습니다. 유일하게 변하게 하는 방법은 사랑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자신을 바꾸기 위해서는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밖에 없으며 타인을 바꾸는 방법은 그 타인이 스스로 사랑에 빠지는 수밖에 없지만 상대가 감사함과 보답과 공감을 아는 사람이라면 나의 사랑으로 녹여 그 사람을 변화시킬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없다 하더라도 세상에 사랑이 많아져야 할 것입니다. 세상에 안 좋은 생각과 안 좋은 일들이 많다면 더더욱 말입니다. 가끔 길에서 보이는 애틋하게 서로 손을 잡고 걷는 노부부를 보며 뭔지 모를 감정을 느끼곤 합니다. 그들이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난 상태로도 함께 있을 수 있는 데는 바람을 피우지만 걸리지 않을 정도의 치밀함이나 서로 함께하기 싫어도 헤어지지 못할 경제적 위협 등이 이유가 됐을 수도 있겠지만 사이좋게 손을 잡고 걷는 것을 보면 그런 이유는 아닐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두 사람이 오랜 시간을 함께 보내고도 서로에게 따뜻할 수 있는 데는 분명 다른 사람을 만나고 싶다는 욕구나 많은 유혹이 있었을 텐데도 이겨내는 자기 통제와 인내심, 분명 서로에게 익숙해졌을 텐데도 당연해 보이는 것에 감사할 줄 아는 태도, 귀찮아졌음이 당연함에도 매번 보이는 서로에 대한 감사나 애정 표현 등 많은 것들이 기반이 되었을 것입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사이 좋은 노부부라는 것만으로도 존경받아 마땅한 분들이라는 소리지요. 여러분 중에는 매번 사랑으로 아파하시는 분도 계실 테고 매번 그 희생에 지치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 얘기하자면 사랑은 받는 것이 대단한 것이 아니라 사랑을 하는 것이 위대하다는 것입니다. 많이 아파하고 계시다면 사랑을 하는 사람이니 위대하다 할 수 있겠네요. 여러분도 위대하게 구독과 좋아요로 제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것은 어떨까요?